타가 약해지나?
내 몸에 버틴 사람이 없어서.
그리고 피카츄를 쓸 거면 바, 피카츄를 쓸 거면은 bottom으로 보내야 돼. 그러면 잠만보 막타가 약해짐. 그 장점이.
파이어로 해야지 뭐.
그럼 모크나이퍼 정글.
어? 싫어.
상대 상대.
아,
좋아.
아 본심이 나와버렸네, 까비.
이거 왜 자꾸 이렇게 되지? 두 마리가 안 긁히네.
불비 그냥 걔만 패.
음.
제가 먹음.
어, 정글 좀
저
오케이.
띄운다.
뺄게요.
이거 땡겨서 먹죠. 어, 쟤네, 어, 이거 먹, 먹고 있어줄 수 있어요?
그냥 하나만 먹고 간대 이제 돌아가지고.
음, 하나 먹고 가면 돼. 우리도 넣고 빠- 우리도 넣고 하면 돼.
어, 잠깐만, 잠깐만.
우리도 넣고 가면 이득이.
어 이거 너무 억까야 이거.
패시브만 뺐다. 패시브 뺐다.
아니 어떻게 여기서 진화를 해 여기서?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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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와, 열여섯 개.
어, 저 죽음, 죄송.
<clears throat> 일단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한번 먹어보자.
어, 안 돼, 안 돼.
사람, 오케이. <laughs> 감사.
나이스.
<laughs>
이마에 몇이냐?
아니, 전멸로 먹으러 가는 건 대체 뭐예요?
이거 진화 안 될 것 같긴 하다 그죠?
<laughs>
뭔가, 뭔가, 뭔가 왔음, 저한테 뭔가.
근데 진화는 안 될 것 같아.
위아래가 다 힘든데? 아래 한번 봄.
내 정신이 왔음. 아니, 안 힘들어. 다, 우리가 더 많이 먹었어.
임마 임마민이 레벨 이거 미리 먹어. 일로 와봐.
이거 야 탑에 왔다. 탑이다. 탑이다.
와봐. 이거 그냥 배치기 바로 해.
큰 거는 뺏길 듯?
괜찮아, 먹었어 먹었어.
뭐 안 먹었네, 제가?
나이스.
제가 먹었어요, 이거?
어 이건 선 넘네.
상대 마임에 실수했다, 이거.
좀 나쁘지 않다.
한번 버티고.
아버님. 어, 제가 먹음.
어, 제가 먹었어요? 어, 이거 어떻게 먹었지?
제가 먹었는데? 둘이 먹음.
어, 그러게요. 저가 먹은 줄, 저 업, 업하길래.
이거 뺏길까봐 제가 먹었음.
왜 왜?
어우씨.
아이고, 아이고.
이거 뺏어 먹죠.
이건 좀 많이 아팠음.
뭐임 무슨 일임?
넣었다.
아무 일도 없었다.
크림 못 넣게.
오케이. 그래 많은. 이거 위에 거 어 내가 먹.
그거 드세요. 여기 또 뺏어 먹어.
한번 시간 끌어볼래?
오케이.
이거 급펀이에요.
이거 와봐 와봐. 가자 가자.
나, 내가 죽, 내가 죽는다고요.
한번 와봐.
쟤네 그냥 뺄 것 같은데?
여기 뒤에 모크나이퍼 있어요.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뒤에 모크나이퍼 있어요.
보자 보자 보자.
여기 버티기만 해야 돼. 뒤에 모크나이퍼. 모크나이퍼 모크나이퍼 모크나이퍼.
어 이거 어
아고 저 돌아가네.
빨자.
저기 어떻게 들어가냐?
세 명이 밟고 있어서
이거 밀어낼 수 있거든? 밀어내자.
나 체력 없는데?
삼십 개였 삼십 개였는데 그래도 씨 억까네.
순식간에 들어가. 세 명이면 삼십 개는.
한번 자야 될 듯?
응.
어이씨.
몰아내면 되거든? 넣어봐 넣어봐.
그거 안 먹기로 했나 본데?
알았다.
비킨 쳐요, 그냥?
어, 비킨 쳐 비킨 쳐 그냥. 비킨 쳐 비킨 쳐. 푸크린 오기 전에 먹고 빠져야 돼.
애들 다 내려갔 내려갔다.
푸크린 먹고 오기 전에 먹고 빠져야 돼.
나도 내려갈게 이거.
불비 내려와 불비 내려와.
어.
다 내려갔어요. 다 싹 다. 싹 다 내려간 것 같은데?
이거 그냥 나도 싸움 볼게.
음.
어, 나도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top에 더 이득 볼 거 없으면 이제 내려오면 될 것 같아. 더 이득 볼 게 없다면.
아니면은 제가 이거 또 카정 갈게요.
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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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
왕 보는 중. 패시브 나왔고.
이거 길게 하면 안 돼요.
어, 길게 하지 마, 길게 하지 마.
이 초, 이 초, 봄.
다시 보면 되거든?
천천히 해, 천천히. 이거 하면 안 돼.
여기 안에 루카, 루카 있어요.
우리 한 명 없어요.
루카 있어. 천천히 하면 돼, 우리.
먼저 들어가면 이거 길게 하면 안 돼.
포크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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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크린. 포크린 구르기 있어, 생각해.
일 초.
포크린, 포크린.
이거 한 턴 빼요, 그냥. 길게 하지 마요. 들어가지 마요, 이거. 저희 한 명 없어요. 들어가면 안 돼요, 이거.
카정 카 카정 치는 중.
빠지고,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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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카정 치는 중.
떨어져.
열매 먹고 와, 열매 먹고 와.
네, 자면 돼, 자면 돼, 자면 돼, 자면 돼.
이거 피 채워요, 그냥 뒤에서.
뒤에서 오면 될 듯?
이거 나 잘하고
무칼이 올 때까지 기다려요, 그냥.
이거 잠깐만 숨어있어.
이거 찍을
위에 숨어있어. 나 이거 칠게.
아 그거 안 된다 이거. 나 왔어요.
이거 뒤로.
위에 루카.
뒤에, 뒤에 보자.
이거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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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쳐요, 그만 쳐요.
덮쳐, 덮쳐, 덮쳐. 모크, 모크, 모크.
나한테 다 붙었다.
모크. 포크린, 포크린
크린.
이거 고르기, 고르기.
구르기 조심, 구르기 조심.
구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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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르기. 아이고.
아이고. 이거 좀 갈렸는데 잠만 보는 모크나이프 안 보고 다른 거 봐서 이거.
<laughs>
이거 가면 안 되는데.
근데 쟤네 커버하는 게 맞다고 생각했어.
아니, 나만, 나만, 나, 나, 아니, 나만 보면 됐어. 이거 잡자.
갈렸네. 이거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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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잡았어요? 한에 갈가부기 치고 있음.
되나, 되나? 모크나이퍼, 모크나이퍼.
보자, 이거 보자, 보자.
나도 내려가 봄.
오케이. 마이맨, 마이맨.
아 나 안 가도
올려가도 될 때, 올려가도 될 때.
백분도 잡, 잡을 듯?
안 가도 되겠다. 안 가도.
오. 살짝, 살짝 콜이 갈렸어, 이번에.
이거 가죠, 그냥?
어.
보자, 이거. 넣어, 넣어, 넣어. 불비 넣어, 불비 넣어. 위로 올라가, 위로 올라가.
삼십 개 넣어요, 삼십 개.
위로 올라가, 바로. 위로 올라가. 잠만보.
음,
이번엔 나 정글 들고 갈 거야. 쟤네 우리 궁 다 있으니까 생각하고 해.
난 공 없음.
죽지만 말어. 이번에 모크 궁 있으니까 그거 생각하면서 하면 될 듯?
나도 공 있어, 나도 공 있어.
이거 바로 치죠, 그냥?
먼저 쳐도 돼, 먼저 쳐도 돼.
지금?
내가 봄, 내가 봄 블로그 있어. 내가 시야 볼게.
먹을 생각 하지 말고 블록으로 싸움 볼 생각하셈. 이거 쳐도 되겠다. 치자, 치자, 치자. 와봐, 와봐. 바로 더버스트 해줄래?
오, 설마. 아이고,
제가
나이스, 나이스.
다행이다.
먹었어요?
포크린, 포크린.
살짝 좀 에바였어.
이게 고르기 빠졌어요?
네.
나이스.
이마맨, 이마맨. 궁 써도 돼. 지금 궁 써봐.
마이맨, 마이맨. 나?
그냥 지금 평타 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루카, 루카. 내가 루카 대신 맞아줄게.
저 막아줘, 이거.
오케이, 나이스.
루카, 루카, 루카.
저 바텀.
티티티티. 중앙 가지고 이런 거 먹으면서 다녀.
가지고는 안 나오겠다, 이거.
사 분 이십 초.
루카,
예.
음, 루카 이거 top으로 와야 돼. 다음부터 그냥 top으로 와. 무시하고.
예. 사 분 이십 초 비킨.
음.
가운데 나올 거예요 이거 아마 가운데.
이거 정글 언제 먹었어요, 이거?
모크 아직 안 나와. 이거 한 십 초 뒤에 나오면 십 초 뒤에.
탑은 가운데 나올 거임.
그냥 있으센 거기.
그럼 그냥 저 정글 좀 기다릴게요, 이거.
음, 루카가 먹어 이거. bottom 있어 그거. 그 모크가 먹고 있을 때는 bottom 그냥 바로 지켜줘야 됨.
크린.
이거 루카 내려와, 루카 내려와.
이상한 일 있음.
가는 중. 유나이트 팔십 퍼센트.
Bottom 둘, bottom 둘, bottom 둘.
저 없어요. 싸우면 안 됨.
들어갈 준비함, 준비함.
No no no.
오케이, no no no.
저 없어요, 저.
모크나이퍼 기다림.
저 없으면 웬만하면 한타는 안 하는 게 나아요.
부르기만 생각해. 나 크게 좀 쪼일게. 백손 좀 때려놓.
음. 아래쪽 다감.
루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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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카. 궁 다 빠졌다.
부르기 썼다, 크린.
한번 빠졌다가 빠졌다가 궁 궁 궁 다 썼잖아.
크린 보는 중, 크린 보는 중. 크린 나왔고.
와, 씨, 이거 뭐.
살짝 빼야 돼요, 이거.
궁 써도 돼, 궁 써도 돼.
나 궁 없어, 나 궁 없어.
막 나이스 궁. 같이 봐줄게.
그,
오, 부르기 봐. <laughs>
이거 프린 봐요, 프린.
나이스.
아니 내가 이거 잡을게.
나, 나 top 올라감.
저, 저, 저도 top 갈게요.
좋았어요.
Top 올라가 볼래 모크? 바로 top 올라가.
저 살짝만 치다 올라갈게요.
No, no, 그냥 바로 올라가. 내 궁 다 없어가지고 싸우면 그냥 이긴다.
이거 바로 쳐줘요. 시야 볼게. 바로 쳐줘.
응, 바로 쳐.
바로 쳐. 루카리오 바로 쳐줘.
어, 저는 여기서 시야 볼라 했는데.
아, 그래, 시야 봐요.
그냥 치죠?
저,
음, 둘이 쳐도 되고, 나, 나 쳐도 얼마, 딜이 별로 안, 안 세서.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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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이거 치고 들어갈 거다 우리. 고고고고고고.
싸워도 될 듯? 다 빠졌어.
점프 점프.
오케이.
이거 불비가 미리 궁 써가지고 진영 붕괴 시켜줘야 돼.
음, 잠깐 일 초 뒤.
뛰어 뛰어. 밀어 밀어. 모크 그냥 들어가서 딜해.
들어왔다.
잡았어요.
티티티티 티티티티티티티티티티티티티
폐지 중. 폐지 중, 폐지 중.
썬더, 썬더. 우리 궁 다 써서 썬더 한타 때 조심해야 된다.
티티티티티티티.
오케이.
우리 궁 없다.
바람길만 깔아줘.
오, 멈췄어.
바람길.
어?
오, 뭐야. 오, 다행이다.
막아줘야겠는데?
인터넷, 인터넷 이슈, 인터넷 이슈.
아, 됐어, 됐어. 인터넷 이슈. 어, 인터넷 이슈. 잠깐 재접속.
이거 와줘야 돼. 쟤네 버스트 버스트 하려 한다.
이거 가운데 시야 막아야 돼요, 이거.
나왔, 나왔, 나왔.
한번 뛰어봐 뛰어봐 뛰어봐.
아,
백손 노리죠, 백손? 백손. 밑에 프린.
이거 잡아줘야 돼?
이거 많이 너무 많이 들어간대?
살짝 빼야 되는데, 이러면?
천천히 빼면서 하면 빼면서 때리면 돼 그냥. 빼면서 kiting.
나이스.
어, 위치 너무 좋다.
이거 살짝 빼요.
모크 모크.
밑에, 밑에 마임맨, 밑에 마임맨.
옆에, 옆에. 마임맨.
입마면 잡을게. 입마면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오케이, 오케이.
가 가 가.
마임맨 노려요, 마임맨. 안 될 듯?
됐어, 됐어.
Nice nice.
마임맨 잡아.
모크 궁. Nice nice nice.
어, 루카리오 맞아요, 루카리오.
아우. 바로 쳐봐 바로 쳐봐.
오, 너무 아파.
야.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너무 좋고. 한 명 안 보임.
아 그냥
어, 치죠?
마이맨, 마이맨, 마이맨 빼고 다 안 보임.
가운데로 올 거야.
마이맨.
가운데 가운데로
어, 맞죠.
내가 밑에.
넣으러 가자.
나이스.
음 이게 맞거든.
근데 밥을 언제 먹었지? 왜 이렇게 배고프지? 어, 근데 이거 bottom, bottom은 어, 한번 피.
님.